안녕하세요. 제가 종이 침대를 샀어요. 페이퍼팝에서 나온 제품이고요. 제가 예전에 페이퍼팝 의자 샀다가 의자 어, 만드는 영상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그 회사 제품이고요. 어, 일단은 만드는 방법 좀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제품 받으시면은, 아, 저는 슈퍼 싱글이라서 어, 이렇게 큰 지지대 하나, 둘, 셋, 네 가지가 있고요. 중간에 끼우는 예, 이 갈빗대 있습니다. 일단은 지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작업하기 전에 동봉되어 있는 이 장갑을 끼워줍니다. 이게 아무리 종이라고 해도 이 절단면들이 좀 날카로울 수 있기 때문에 장갑을 꼭 끼셔야 돼요. 자, 그리고 이 가운데 판을 깔아 놓을 때 여기 보시면은 절단면이 있어요. 이렇게 절단되어 있는 부분. 반대쪽은 매끈한 부분인데 이 절단면이 위로 올라가도록 놔주세요. 그리고 이 가운데를 이렇게 열어서 위로 올려서 붙여줍니다. 이렇게 붙여주신 다음에 이 갈빗대를 꽂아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되게 간단하죠. 그 다음에 여기 옆에 부분을 이렇게 올려주세요. 그 다음에 이 옆에 부분을 이렇게 올려주세요. 이 구멍은 처음에 막혀있는데 다 처음에 손으로 눌러서 빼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이 아, 도구 같은 건 필요 없습니다. 이 플라스틱 이 연결고리가 포함되어 있는데 이쪽에서 넣으신 다음에 이거 반대쪽에서 돌려주시면 되시는데 이쪽 방향이 종이로 갈 수 있도록 이렇게 넣어서 돌려주시면 되세요. 이런 식으로.
반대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리고 이쪽을 덮을 건데요. 이쪽 맞추면 안 되니까 반대쪽도 같이 반대쪽도 같이 이렇게 넣어서 올려주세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안쪽으로 넣어서, 그리고 보면은 여기 이 보조 지지대가 있는데, 이거는 침대 맨 끝단에만 하나씩 넣어주시면 되세요. 자, 이쪽 부분에 이걸 이렇게 같이 대시고요. 이렇게 넣어서, 아, 이렇게 장갑 낄 수 있으니까 예, 조심하셔서 하시면 되세요. 이게 뚜껑이기 때문에 하고 이렇게 가지고, 그 다음에 이 연결고리 부분을 연결할 겁니다. 이렇게 넣어서 연결. 또 반대쪽도 넣어서 예, 연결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거를 접어서 이쪽에다 꽂아주시면 되세요. 자, 완성했습니다. 이제 이걸 뒤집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침대 받침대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경고합니다. 하지만 그냥 누우시면 안 되고요. 꼭 매트리스를 깔아서 누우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보이시죠? 보리, 종이, 침대, 받침대에다가 매트리스 깔고 이렇게 침대를 했습니다. 오, 좋아요. 튼튼하고. 예, 나중에 어, 매트리스 빼고 그때 받침대만 따로 옮겨서 위치도 변경이 되게 손쉽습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깔끔합니다. 이게 뭐가 좋냐면은 나중에 어, 폐기할 때도 그냥 종이 재활용으로 버릴 수도 있고, 움직이기도 되게 가벼워요. 한 칠 킬로그램인가 구 킬로그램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이사나 방 옮길 때도 간단하게 침대 위치를 조정하기가 쉬워서 되게 많은 분들이 사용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자, 일단은 간단하게 이 보리 페이퍼팝에서 나온 이 종이 침대 받침대 조립하는 거 한번 공유해 봤습니다. 예. 모르시는 분이나 아니면 이런 거 잘 못하시는 분들 도움 되시라고 올렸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뵐게요.